혹시 여름에 에어컨 켜고 고기 구우신 적 있나요? 생각보다 생명을 위협할 수 있습니다. 당신 몸을 지킬 수 있는 이야기 일 분 안에 전해드립니다. 지금 구독하고 건강 루틴 시작하세요. 일산화탄소 중독, 겨울뿐 아니라 여름에도 발생합니다. 밀폐된 공간에서 고기를 굽거나 장시간 조리하면 무색무취의 일산화탄소가 쌓여 두통, 어지럼증, 구토를 유발하죠. 강원 정선에서는 숯불 고기 식사 후 일가족 세 명이, 제주도 한 식당에서는 손님 열일곱 명이 동시에 증상을 보였습니다. 농도가 영 점 일육 퍼센트만 돼도 이 시간 내 사망 가능성 일 점 이팔 퍼센트면 단 삼 분 만에 치명적입니다. 예방은 간단합니다. 창문을 열고 환풍기가 정상 작동하는지 확인하세요. 밀폐된 공간에서 숯불은 피하는 게 안전합니다. 우리 생활에 필요한 건강정보가 매일 업데이트되는 건강한 일 분, 지금 구독하세요.